네, 안녕하세요. Two Ants의 앤츠입니다.
서퍼입니다.
오늘은 제 엔페이즈 에너지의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네, 재미없대요.
네, 재미없고 어렵기 때문에 어, 솔직히 안 봐도 돼요.
네, 네,
그래서 그냥 공개해달라는 분도 계시고, 음, 이거 이런 것 이런 짓을 한다.
음,
예, 제가 이런 짓을 한다.
음,
그래서 어떻게 실적을 추정하는지, 그리고 어, 제 스스로의 적정 주가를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조금 담아왔습니다.
음, 음. 그럼 전 빠져도 되나요?
어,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제가 버벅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건 제 엑셀 모델을 다 캡처해서 온 건데, 이 열이 백몇십까지 있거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쭉쭉 내려가다 보면. 그래서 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굳이 안 봐도 된다.
음,
하지만 이거를 만듦으로써 기업에 대한 이해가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음,
예. 그래서 일단 조금 피드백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어, 이 오른쪽에 있는 Q열에 있는 요거는 제가 실적 발표 전에 추정했던 수치들이고요.
네, 네. 직접 추- 추정했던.
예, 제가 추정했던 수치들입니다. 그래서 매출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팔 점 칠일로 추정을 했고, 어, 실제 수치는 여기 칠백이십육 점 영이.
음,
그래서 매출은 예상과 비슷하게 나왔다.
음,
근데 이제 마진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십삼 점 오 퍼센트로 추정을 했지만 지피엠 실제치는 훨씬 좋았고 operating margin도 훨씬 좋았다.
음, 음,
그래서 마진 같은 경우는 실제 숫자가 훨씬 더 좋았다 라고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밑에는 사실 크게 뭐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어, 왜냐면 제가 아직 이 밑에 단은 제대로 된 추정이라고는 못하기 때문에 말을, 그래서 여기까지만, 에비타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 매출은 거의 비슷했지만 마진이 더 좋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에비타가 더 잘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실적이 좋았다. 음,
어, 일단 어떻게 해서 매출을 추정을 하냐, 이거를 보면은 어, <clears throat> 사업 부문별로 실적을 다 더하면 됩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엔페이즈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인버터 사업부가 있고, 네, 그리고 이에스에스 배터리 파는 사업부랑 이브이 차저, 이렇게 세 개 사업부가 있습니다.
네. 인버터 파는 사업부죠. 네, 네,
그래서 각각의 사업부를 더하면 된다.
네, 네.
쉽죠?
쉽네요.
네, 쉽습니다.
저도 하겠는데요?
그럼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어, 마이크로 인버터를 먼저 보면은 <laughs> 여기서부터 조금 정신을 꽉 잡으셔야 돼.
네, 네,
어, 일단 매출이란 게 어떻게 산출이 되냐 라고 봤을 때는 어, 제품을 몇 개 팔았냐, 그리고 얼마에 팔았냐, 이 두 개를 곱하면 돼요.
네. 그쵸. 얼마를 얼마에 몇 개를 팔았냐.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여기는 인버터이기 때문에 판매 용량으로 계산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얼마나 팔았고 와트당 얼마에 팔았냐, 음, 가격입니다.
네. 음, 가격이네요. 네,
그래서 여기는, 어, Q고 여기는 P죠.
네. 개수고 가격이다.
네, 개수고 가격이다.
네,
그래서 이 두 개를 구하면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일단 Q는 그러면 어떻게 산출이 되냐?
네.
인버터의 총 판매 용량, 이거는 어떻게 하냐라고 봤을 때는 어, 아이큐 팔 신제품이죠.
네. 네.
아이큐 팔을 얼마나 팔았고 아이큐 팔의 용량이 어느 정도냐.
네. 음.
왜냐면 신제품이랑 그 전 세대랑 용량이 달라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아이큐 팔 신제품이 얼마나 팔렸고 그 전 제품이 얼마나 팔렸냐.
음.
이렇게 보면은 총 판매 용량이 나옵니다.
쉽네요. 백 리터짜리 물 열 개 팔고 오십 리터짜리 물 열 개 팔면 그 더하기 더하면 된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총 판매 용량이 나온다.
그렇죠.
예. 근데 이 아이큐 팔의 판매량은 어떻게 구하냐?
음.
일단 미국 판매량이 있고 인터내셔널 판매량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판 거?
음, 맞아요.
그리고 미국 외에서 판 거. 네.
그 두 개를 더하면은 총 판매량이겠죠.
음.
거기다가 아이큐 팔 믹스라고 저희가 항상 나오는 수치죠. 아이큐 팔이 몇 퍼센트 팔렸는지 전체 인버터 중에서.
음, 음.
그래서 이 믹스를 곱하고 아이큐 팔의 용량을 또 한번 곱해주면 됩니다.
네.
음, 똑같이 유에스 판매량이랑 인터내셔널 판매량을 더해서 아이큐 세븐 믹스를 곱하고 아이큐 세븐의 용량을 곱하면 된다.
음.
그러면은 인버터의 총 판매 용량이 나옵니다.
음.
음, 이렇게 구하는 거고, 뒤에 제가 숫자를 가져왔기 때문에 너무 안 어지러우셔도 돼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와트당 에이에스피, 와트당 단가죠. 음, 당연히 아이큐 팔이 더 비싸기 때문에 이게 더 많이 팔릴수록 평균 단가도 높아집니다.
음. 네.
이것도 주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구해야 되는데 방정식이 나옵니다.
음. 음.
저희 중학교 때 배우는 거죠. 어, 이십이 년 삼 분기에 사십칠 퍼센트가 팔렸을 때 에이에스피가 영 점 삼일일이었어요.
음.
그러면, 어, 그 다음 분기에 오십오 퍼센트를 판매했을 때 영 점 삼이이다.
네.
그러면은 육십이 퍼센트 판매했을 때 얼마냐?
음.
이거에 대한 방정식을 풀면은 에이에스피가 대충 계산이 됩니다. 물론 정확하진 않겠죠.
음. 네.
음, 저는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숫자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유에스 인버터 판매량이에요. 저번, 어, 저번 분기에.
네.
네. 유에스 인버터 판매량인데 저는 이제 이, 이렇게 수, 추정을 했죠. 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깎일 거다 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음. 일 분, 일 분기는 계절성이 안 좋으니까 원래.
그래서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근거는 뭐냐? con call에서 얘기를 했어요.
음.
우리 십오 퍼센트 정도 계절성이 있다.
음.
그래서 저도 아, 미국은 미국의 인버터 판매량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의 계절성이 있구나.
음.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계절성을 반영을 해줬고요.
음.
그 다음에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거의 어, full capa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 이제 이번 분기부터 루마니아 백만 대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 백만 대가 첫 분기부터 풀 생산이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아, 가동률이 첫 분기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겠구나.
음. 음.
그래서 여기에서 삼십만 대를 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인터내셔널과 유에스의 어, 인버터 판매량이 추정이 된 거고, 이 두 개를 더하면 인버터의 총 판매량이 나옵니다.
네, 네.
음, 이렇게 계산을 했고요. 실제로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더 안 좋았어요.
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십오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지만 이십일 퍼센트가 깎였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백칠십삼만 대 정도, 삼십만 대 이 정도 정도 팔렸고, 그 다음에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추정보다 훨씬 높았어요.
음. 많이 팔렸다.
예. 그래서 한 가동률이 육십 퍼센트 정도 첫 분기부터 돌아간 것 같아요.
이 숫자가 나오려면 육십 퍼센트는 돌아갔어야 했다.
맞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아, 인터내셔널은 유럽은 추정보다 더 좋았고 미국은 추정보다 더 안 좋았다.
음. 음.
그래서 어, 이게 제가 결론적으로 이번 분기에 판매 인버터일 거다.
음.
근데 실제 인버터는 이거니까 실제 인버터가 조금 더 잘 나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쉬워요, 여기까지는.
쉬운데요? 네.
음. 그 다음에 믹스죠. 어, 아이큐 팔 믹스를 아까 곱했었잖아요, 처음에.
네, 네.
근데 그거를 이것도 추정을 해야 돼요.
네.
저는 육십이 퍼센트로 추정을 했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어, 지난 분기 con call에서 일 분기 믹스는 육십 퍼센트 조금 넘을 거다.
음.
조금 넘는다는 수치를 몇으로 둬야 되나.
음, 음.
그래서 저는 육십이로 뒀어요.
음, 육십보다는 크긴 큰데 조금이니까 육십이 정도로 했다.
음, 육십이 정도로 했다.
네, 네.
예. 합리적이지 않나요?
어, 뭐 일단 계속 해보시죠.
네.
네.
근데 실제로는 육십오 퍼센트가 팔렸었죠.
음, 음.
자, 그래서 아까 저희가 여기에 이제 총 판매량을 구했었잖아요.
네.
유에스랑 인터내셔널 구해가지고 거기에서 육십이 퍼센트를 곱하면은 아이큐 팔이 얼마나 팔렸는지 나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이큐 세븐이겠죠. 아, 이건 아직 안 나온 거고.
네.
그래서 삼십팔, 삼십팔 퍼센트를 곱하면 이게 아이큐 세븐이 나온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정을 한 거고, 실제로는 믹스가 육십오 퍼센트였으니까 어, 삼백만 대가 조금 넘게 팔렸다.
네. 음.
그리고 세븐은 백육십구만 대 팔렸다.
음.
음, 이렇게 해서 수치 차이가 있다.
네.
음. 자, 그럼 유닛당 용량인데 이것까지, 이것도 제가 추정을 한 거거든요.
네.
어, 이것도 방정식을 세워서 계산했는데 이거는 너무 복잡해가지고 일단 스킵을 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아이큐 팔 하나당 어, 아이큐 팔이라는 제품이 있잖아요.
네.
이게 칠이라는 제품이 있고 이게 사백사십팔 점 구삼 와트다.
네. 음.
그리고 세븐은 삼백사십사 점 사 와트다 라고 계산이 나왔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이것도 뭐가 정확한 수치인지 몰라요.
음.
골드만삭스나 뭐 시티나 제이피모건이나 다 달라요.
음.
근데 어 일단 저는 시티가 제일 정확하다고 생각을 해서 얘네는 사백사십 아이큐 팔이, 그리고 세븐이 삼백사십이다 라고 계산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자, 그러면은 어, 이게 실제 수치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총 판매 인버터, 아까 저희가 이제 다 구했으니까 어, 아이큐 팔이 얼마나 팔렸는지 뒤에서 구했었죠. 총 판매량에서 믹스 곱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용량, 아이큐 팔의 용량인 사백사십팔 점 구삼을 더하고, 아, 곱하고 그 다음에 아이큐 세븐 판매량 곱하기 삼백사십사 점 사 와트를 곱했더니 저는 아, 이번 분기에 마이크로 인버터가 천구백사 메가와트를 팔겠구나, 이렇게 추정이 됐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이제 실제로는 어, 천구백오십칠 메가와트 아워가 팔렸습니다. 음. 그래서 어, 대충은 비슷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자, 저희는 이제 Q를 구했어요.
네.
이제 P만 구하면 됩니다.
네.
음. 어, 이거는 이제 제가 구한 건데 와트당 에이에스피를 영 점 삼삼이로 산출을 했습니다. 이거는 어, 아까 말했듯이 방정식을 세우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걸 방정식을 계산해보면 영 점 삼삼이가 나오는데 이번 분기 실제 와트당 에이에스피는 영 점 삼삼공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영 점 영영이 달러 정도 차이가 났고, 예, 그래서 저는 네, 여기 있네요.
거의 비슷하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총 판매 용량을 천구백사 점 칠이 메가와트 아워로 계산을 했고 와트당 에이에스피는 영 점 삼삼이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아, 이번 분기에 인버터 사업부는 육백삼십일 점 구팔 밀리언 정도 매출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계산을 한 거고요.
네.
실제로는 천구백오십칠 메가와트 아워로 팔았고 어, 와트당 에이에스피가 영 점 삼삼공 달러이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하면 육백사십육 밀리언 달러가 나왔다.
음.
음. 그래서 예, 인버터 사업부는 제가 추정한 거랑 실제치 이렇게 해서 인버터 사업부를 추정을 했습니다.
인버터 사업부는 이렇게 끝난다. 음. 네.
음. 이렇게 하면 되고 어, 그 다음은 조금 그나마 간단해요.
음.
인버터보다. 어, 여기죠. 음. 이건 제가 추정한 배터리, 이거는 실제 배터리.
음. 음.
그래서 제가 어,
이게 지금 배터리인가요? 이브이 차저가 아니라?
나 배터리는 뒤에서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 다음 이브이 차저인데 어, 이게 실제 이브이 차저고 이게 제가 추정치.
음.
근데 이브이는 아직 너무나 뭐라 해야 될까요?
초기, 초기 단계다.
예, 너무나 초기여서 이걸 어떻게 계산하든 어, 추정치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완, 그러니까 완전 신규 사업이라 전체 매출에 큰 영향 안 미친다.
음.
네.
예, 안 미쳐요. 그래도 좀 보자면 어, 네, 그래도 조금 보자면 이브이 차저의 에이에스피가 계속해서 구백 달러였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당연히 이번 분기 구백 달러다 이렇게 추정을 했고, 그 다음에 얼마 팔았냐 이거는 이제 공개를 해주는데 어, 저번 분기에 이제 칠천육백을 팔았어요.
음. 네.
근데 이제 그 연평균 성장률 사십 퍼센트를 제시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연평균 성장률이 사십 퍼센트구나. 그럼 칠천육백에 사십 퍼센트 곱한 게 이십삼 년 사 분기에 이브이 차저 개수겠구나. 그래서 계절성 곱해가지고 나온 게 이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이해가 안 가실 것 같은데
어, 일 분기에 곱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 분기 곱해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저는 사 분기 거를 계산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칠천육백이잖아요. 이십이 년 사 분기가.
네.
여기에다가 사십 퍼센트를 곱해, 곱하면은 뭐 수치가 나올 거 아니에요?
사십 퍼센트를 곱한다고? 근데 씨에이지알이 사십 퍼센트인데.
음. 연 평균이니까요.
네, 그러니까
분기 평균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십이 년 사 분기였으니까 이거는 이십삼 년 사 분기겠죠?
사 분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십이 년을 보면은 사 분기에 계절성이 이십육 퍼센트였으니까 이 수치가 어, 이십육 퍼센트다.
음,
그래서 이 수치에다가 곱하기 뭐 이십육분의 백 곱하기 이십오, 이십오죠. 일 분기가 이십오 하면은 일 분기의 수치가 나오죠.
음.
뭐 크게 유의미한 건 아닙니다.
네네. 어차피 뭐 작으니까.
예, 어차피 작으니까. 근데 일단 에이에스피는 떨어졌고 팔천육백 예상했던 것보다는 덜 팔렸다. 음.
그러니까 싸게 덜 팔렸다.
음, 싸게 덜 팔렸다 라고 보면 되고, 어, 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제 배터리가 중요한 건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제가 백이십으로 추정을 했는데 실제치는 백이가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제가 실적 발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실망스러웠다.
음,
어, 일단 제가 백이십으로 왜 했냐, 가이던스가 백에서 백이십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번 분기부터 젠 쓰리가 이제 수요를 확인할 수 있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이건 가이던스 상단에 맞추자.
음, 음,
그래서 가이던스 상단으로 백이십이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어, 이게 이제 요렇게 내려오는 거고요. 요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이 수치가. 자, 그러면은, 어, 가정집 하나당 capa, 그러니까 가정집 하나당 배터리 용량이 십육 점 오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럼 이거를 나누면은, 어, 이번 분기에 초-, 얼만큼 가정집 이에스에스를 설치한 가정집이 몇 개인지 대충 나오죠.
네.
예. 그래서 아, 가정집의 개수를 구한 다음에 이 potential per home은 가정집당 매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회사 아이알 홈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영 점 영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가정집의 수 곱하기 영 점 영일이를 곱하면은 이렇게 팔십칠 점 이칠이 나옵니다.
음.
근데 실제 수치는 백이 점 사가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추정한 가정집의 개수보다 적게 나왔다.
음.
음, 덜 깔렸다.
덜 깔렸다는 거죠. 가정집에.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배터리 사업부랑 이브이 사업부까지 더해주면 총 사업부 매출이 나온다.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가 이제 어, 이번 분기에 제가 추정한 추정치 그리고 실제 발표치의 비교였고요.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음.
이십삼 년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저는 어떻게 모델을 짰고 얘 가격은 어떻게 다시 바꿨는가.
음. 음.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말한 로직들을 똑같이 대입을 해주면 돼요. 어, 우선 제일 중요한 게 마이크로 인버터 사업부고 이, 이 수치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유에스랑 인터내셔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 여기에 따라서 모델링의 정확도가 바뀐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우선 이 분기를 먼저 볼게요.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것도 제가 서퍼님한테 깨달았다 라고 말한 부분이거든요.
네.
미국이라는 게 캘리포니아랑 그 외의 지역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캘리포니아가 큐오큐로 마이너스 구 퍼센트 꺾였다고 말했어요.
네.
그리고 그 외 지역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꺾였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X랑 Y라고 해가지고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캘리포니아를 X, 그 외를 Y라고 하면은 X 플러스 Y는 삼사육공삼이팔 사 분기의 판매량, 그리고 이십삼 년 일 분기 구 퍼센트 깎였으니까 영 점 구일 엑스죠.
음. 음.
영 점 구일 엑스 플러스 Y는 이십오 퍼센트 깎였으니까 영 점 칠오 와이는 이칠삼삼육오구.
음.
이렇게 해서 나온 엑스와이가 사 분기에 캘리포니아랑 그리고 어, 그 외 지역의 인버터 판매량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캘리포니아 예, 이렇게, 이렇게 계산이 된 거죠. 예. 그래서 그러면 이십삼 년 일 분기에 캘리포니아 인버터 판매량과 그 외 판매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렇게 계산된 거에서 이 분기에는 캘리포니아 지역은 일 분기에는 좋았잖아요. 넴 이 점 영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이 분기부터는 넴 삼 점 영이 시행되기 때문에 캘리포니아는 다운될 거예요.
음.
음. 여긴 이제 정책적 이슈 때문에 캘리포니아는 다운될 거예요. 그래서 큐오큐로 십오 퍼센트 정도 다운이 되, 되겠거니 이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산출을 한 거고요.
음.
그리고 그 외 지역은 계절성으로 십 퍼센트가 up 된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미국의 이 분기, 어, 인버터 판매량은 이백팔십만 대 정도 이렇게, 어, 산출을 했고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에 가동률이 육십 퍼센트였으니까 이 분기에 칠십 퍼센트까지 가겠구나.
음.
이렇게 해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인터내셔널은 쭉 나온 거고, 유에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캘리포니아 십오 퍼센트 down, 그 외 지역 십 퍼센트 up 이렇게 이 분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수치들은 엔페이즈에서 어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사 분기에 사백오십만 대 미국에서 팔 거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어 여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분기가 나온 거, 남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 여섯 개 분기 뒤에 사백오십만 대를 판매할 거면은 분기당 평균 몇 퍼센트 성장해야 되는가?
음.
씨에이지알을 구했어요. 음, 그래서 팔 점 팔 점 일육 퍼센트 나오거든요. 그래서 팔 점 일육 퍼센트를 곱해준 겁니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어, 삼 분기와 사 분기에 마이크로 인버터 개수가 나온다. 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이렇게 쭉쭉쭉 해가지고 나온 수치들이 어, 저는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제 주요 아이비들 수치보다 조금 좋은 수치거든요. 어, 근데 저는 딱히 제 모델에 뭐가 틀렸는지를 아직은 잘 모르겠어서 다음 분기에 또 수정을 할 수 있겠죠.
음. 음.
어쨌든 지금 제가 가진 지식과 정보로는 이 정도 수치가 합리적으로 나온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에 것들은 어, 지피엠은 사십삼 퍼센트라고 얘네가 guidance로 계속 제시를 하고 있고, 음, 이번에 제가 실적 발표 영상에서 말한 게 숫자들을 많이 줬다라고 했잖아요.
음.
어, 그 숫자들이 약간 이런 거예요. 우리 알앤디는 매출의 팔 퍼센트다.
음.
그리고 sales and marketing은 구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된다. 어, 이런 수치들을 주어줬고, 지앤에이 같은 경우는 얘네가 인력을 늘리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average로 해가지고 구한다든가, 그래서 이거는 크게 변화하지 않는 수치고, 여기는 매출 규모에 따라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이렇게 해서 바뀐다.
음. 음.
그러면은 operating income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디엔에이 같은 경우도 얘네가 이제 어 여기서 조금 추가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루마니아 공장, 예, 공장이 들어오니까, 근데 아직 공장 라인 한 개 십 million 정도의 그 뭐냐 capex가 들거든요.
네, 공장.
얘네 내용 연수를 얼마로 잡는지를 모르겠으나 만약에 최소 십 년이겠죠. 십 년으로 잡으면은 원 million 정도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죠, 라인 하나당. 그래서 어... 네, 여기서 음, 일씩 더하면은 됩니다.
일씩 더 했다. 음.
아직 여기는 이제 미국 공장이 어떻게 추가될 건지를 잘 모르겠어서 음, 근데 그것도 이제 반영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음.
라인 하나당 어쨌든 어, 내용연수를 십 년이라고 했을 때 일 million 정도의 디엔에이가 발생한다. 음, 이렇게 하면은 EBITDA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의 EBITDA, 원래 이제 엔티엠으로 구하잖아요. 근데 엔티엠이 아니라 저는 이십삼 년에 EBITDA 일 분기 이미 나온 수치고 그 뒤에 next 세 개 분기까지 더해가지고 엔티엠 EBITDA를 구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십삼 년의 EBITDA는 제 추정으로는 팔백일 million이 나옵니다.
음.
음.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 백오십팔 점 구오 달러다라고 계산이 됐을 때 엔페이즈 에너지 주당 얘네의 enterprise value가 이십이 점 칠 billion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지금 이십삼 년에 이브이 에비타를 곱하, 구하면은 이십팔 정도 나와요.
네.
음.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얘가 엘티엠 EBITDA가 삼십칠 배 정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역사적으로 낮은 수치긴 한데 어쨌든 엔티엠도 결국에는 엘티엠이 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얘는 한 사십 배 정도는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받겠구나. 사십 배 정도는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십 배로 계산을 한다면은 이백이십이 점 팔삼 달러가 나와요.
음.
근데 이 이백이십이 점 팔삼 달러에 산다는 게 아니라 이거는 target price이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삼십 퍼센트를 discount해서 살래 라고 하면은 백오십육 달러에 사는 거고 사십 퍼센트 discount로 할래 라고 하면은 어 뭐 백십일 막 이렇게 나왔었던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해서 제 목표 price를 예, 정했다.
정했다. 음.
음, 그래서 한 백삼십 불 정도면은 꾸준히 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주가가 백육십 달러 정도 되죠.
예, 백육십 달러 정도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저는 모델을 가지고 있고요.
음.
매 분기 업그레이드 돼요. 그러니까 몰랐던 정보들도 추가되고 음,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비용적인 측면, 저는 원래 비용까지는 제대로 제가 납득할 수 있게 근거 있게는 못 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매출까지는 그래도 짠다고 생각을 해도 근데 비용에 대한 내용을 많이 줬고 음, 그리고 저번 분기에는 이 CAPEX 라인 하나당 십 million 정도 들어간다라는 정보, 이런 정보들이 계속해서 추가가 되기 때문에 모델이 좀 더 정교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상대가치 평가로 하지만 나중에는 이제 제가 쭉쭉 내려가서 음, tax랑 이런 것도 다 계산을 한 다음에 어, 결국에는 이제 free cash flow를 구해가지고 이거를 디씨에프 모델을 해서 절대가치 평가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음.
근데 아직은 이제 모델을 좀 더 정교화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고 여기까지는 못 갔다.
음.
그래서 뭐 내년쯤이면 여기까지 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영상을 아마 아무도 안 보시겠지만 저도 중도 포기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 음, 음, 이 가격이다.
음. 중도 포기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그냥 이 마지막만 보고 결론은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네. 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음, 그리고 일 년 뒤에 제가 봤을 때 이 영상을 어떻게 생각할지는 또 다를 거거든요.
음, 음.
저도 일 년 전에 저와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기록용으로 남겨둔다 라는 생각으로 어, 올리게 됐습니다.
음. 음. 이번 영상은 자기 만족이다. 네.
음, 자기 만족이다. 음, 아무튼 생각보다 저희가 많은 <laughs> 시간과 노력을 쏟고 영상을 찍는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공개하지 않은 게 많다.
음, 공개하지 않은 게 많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고 멤버십을 통해 <laughs> 네, 어쨌든 뭐 나중 얘기고요.
<laughs> 무슨 멤버십이에요. <laughs> 네.
음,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는 오늘 영상을 쭉 보면서 나는 못한다 이거.
네. 음. 아,
네, 저는 이렇게 안 합니다, 여러분. 저는 못합니다. <laughs> 저는 이거 못하고, 예, 좀 달라요.
저 저랑 서퍼님이랑 또 지향점도 다르고 방법도 많이 달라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까지는 못하고, 음, 근데 분명히 하면 좋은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하면 좋은 건 맞는데 뭐 어쨌든 관점은 다 다양한 거니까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 인사말을 듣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네. 네. 예.
<laughs> 그럼 안녕.
<laughs> 그럼 안녕.